다 같이 웃으면서 시작할까요?
아, 그래가?
아 너무 가식적이잖아.
아, 진짜 무슨 버튼이야. 아, 진짜. 왜 저래.
아, 네. 아. 아, 우리가 오늘은 어, 뭘 할 거냐면 어, 먼저 또 지난 한 주간, 지난 주간에 어, 감사했던 것들을 또 나누고 또 20, 2025년 때, 2025년 초에 어, 계획하고 꿈꿨던 것들, 이룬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또 나아가서 2026년도에 한 해 뭔가 이루고 싶거나 이루고 싶거나 달성하고 싶은 목표가 있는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혹시 지난 주간에 감사했던 부분
지난주?
네.
지난주라.
먼저 우선 그 보시면 저희 올라왔던 영상에 감사한 걸 하나 올리신 분이 계세요.
오.
네.
오.
저희가 그래도 지금 구독자 16명입니다.
예!
네.
와, 감사하다.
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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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인터넷이 잘 안 터지죠? 오, 다행히 여기 뭐 첫째 영상에는 응원 댓글이 있었고 <clears throat> 또 두 번째 영상에는
감사하다. 딘딘님께서 올려주신 거 말씀이신가요?
네 지금 두 번째 영상에 딘딘
응, 딘딘님 감사해요.
어, 짝대기 네 감사합니다.
딘딘님 감사링.
저희가 읽어드리면 추운 날이지만 따뜻한 집과 가족이 있어서 감사하네요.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오, 따뜻하다.
오.
네.
라디오 같아.
호호.
네.
딘딘님 감사합니다.
네. 딘딘님에게 저희가 기프트콘을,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 보내줘요?
와!
기프티콘?
기프티콘은 저희가 뭐 보내드릴까요?
자주 가는 투썸!
뭘 보내드릴까요?
커피 쿠폰으로 퉁치시죠.
커피 쿠폰으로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딘딘님은 이메일로 카카오 아이디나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거기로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락처를 보내주세요.
네.
예!
어, 근데 제가 이거 오늘 나누려고 했던 이야기랑 비슷해요.
오, 먼저 나눠보시면 되겠네요.
뭐냐면 지난 주간에 어, 제 아이가 진짜 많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진짜 40도가 계속 넘어서 어, 해열제를 먹여도 잘 안 떨어져서 고- 교차 복용도 하고 병원도 가서 항생제도 세 번을 바꾸고 세 가지를 막 써보고 해도 막 엄청 열이 많이 오른 거예요.
아,
진짜 근데 제 아이가 그렇게 막 호흡도 막 막 갖고 막 이렇게
네. 어머.
어,
진짜?
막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모습을 이런 이 정도인 것을 처음 봤어요.
아.
너무 걱정이 되고 막 하는데 이제 밤에 그렇게 재우는데 그래도 그 이상하게 너무 걱정되고 힘든 그러한 순간인데도 그냥 이렇게 침 이렇게 아이를 누, 누일 수 있는 곳, 따뜻하게 재울 수 있는 이 공간이 있음에 감사한 거야 갑자기.
어, 음,
어, 당연히 이 아이가 이 가족이 있음에도 감사하지만 우리가 묵을 수 있는 이 아이가 아플 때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댓글이랑 좀 이 댓글에 참 공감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아플 때 몸 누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그리고 힘들 때 이 한 몸 기댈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진짜.
그래서 그것들을 좀 나누고 싶은 걸 써, 써놨었어요. 그래서 네, 그랬습니다.
오.
혹시 희주는 있나요?
저는 그 좀 힘들어하는 동생이 있는데 그 친구랑 다른 친구랑 셋이서 만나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한 명이 늦게 온 거예요.
음,
음.
그 힘들어하는 친구 말고 다른 한 명이. 그래서 그 힘들어하는 친구랑 둘이 밥을 먹게 됐어요. 전 사실 좀 기분 풀어주려고 그 맛있는 거 먹으러 간 건데 그 친구가 안 와서 자연스럽게 이제 둘이 얘기를 하게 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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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밥을 먹는 시간에도 집으로 돌아가는 시간까지도 뭔가 얘가 뭔가 속이 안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가둬둔 게 있는 게 너무 보이는데 물어봐줘도 뭔가 더 약간 싫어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음,
어,
움츠려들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나 더 말 꺼내지 말아야 되나 뭐 이랬는데 이제 집 딱 도착해서 제가 집 쪽까지 같이 가줬거든요. 그래서 빠이빠이 하는데 언니 나 더 얘기해야 될 것 같아 하면서
음,
어,
벤치에서 얘기를 하, 하게 됐는데 그때 탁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계속 한 주 동안 그 친구 때문에 걱정돼서 마음이 안 좋았거든요.
음,
근데 그게 좀 풀리는 시간이었어요.
어,
음,
대화를 해야 돼요, 진짜.
맞아. 얘기를 해야 돼.
음.
참,
다 터놓고.
진짜.
솔직해야 돼.
어.
그래야 대화가 돼.
맛있네.
다행이다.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좋네. 우리 우미님은
멋있습니다. 우미님이래.
오미님.
우미 어머니, 우리
우미님이 뭐예요?
뭔가 동호회 같다.
우미 어머니.
우미님. 저는 제 업에 대한 이야기. 제가 이제 방송을 하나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협찬이 껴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제 예를 들어서 방송이 뭐 지금 몇 시야? 11시에 만약에 나가요. 그러면 11시 한, 아니, 12시 반쯤. 그러니까 방송이 끝날 때쯤에 홈쇼핑에 그 이제 협찬 제품이 껴서 이제 들어가
음,
음.
있고, 그걸로 이제 매출이 잘 나면은 효율이 나는 이제 그런 이제 방송은 사실 이제 매일매일 그 방송 나간 바로 다음날 성적표가 나오잖아요. 시청, 시청률이라는 성적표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그 협찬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효율이 잘 나야지만 이제 성과가 좋은, 인정받는 약간
아.
음.
그런 건데, 제가 그 했던 여태까지 제품이 이렇게 몇 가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화장품 제품이 이제 있어요. 근데 그 화장품 제품 이 두, 번이 나왔는데 한 번이 이제 완전 역대급 매출이 나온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완전 완전 역대급, 그러니까 전체 여태까지 프로 이제 회차 중에 제일 역대급.
음,
어,
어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제가 했던 이제 회차가 엄청 잘
진짜. 오,
음,
나와가지고 이제 너무너무 뿌듯했는데 그것과 동시에 저희 프로그램이 MBC에서 이제 우수 제작상을 받게 된 거예요.
오,
그래가지고 그거가 이제 너무 또 감사했고 근데 그거는 뭐 제가 만든 회차 때문에 그런 거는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되게 엄청 기뻤었고 근데 어제 이제 막 어제 아침에 나간 방송이 그 전에 역대급을 뛰어넘은 역대급이 또 나온 거예요.
우와. 뛰어넘었어?
와,
우와.
두 개, 두 회차가.
대박.
근데 그게 이제 모든 회차 다 통틀어서 제일 효율이 잘 나온. 근데 이제 그 역대급 레전드 두 편을 이제 제가 담당했던 회차가 두 개가 그렇게 나와가지고
야,
언니 연말 시상 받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작가상.
보너스 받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니 그 뭐 보너스를 받으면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떠나서 이제 그게 너무 제가 이제 뿌듯한 거죠.
음,
그렇게 두
아,
어, 네,
개가 잘 나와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뭔가 아, 내가 만든 그 회차 한 회로 매출이 거의 한 15억에서 20억 정도가 나왔는데
대박.
어,
이제 그게 너무너무 뿌듯한 거예요.
언니 1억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기요. 15 매출이면 거기 순수익이 얼마고 그걸 왜 작가 한 명한테 1억이 가면은 어,
네. 왔으면 좋겠다. 천만 원이라도 왔으면 좋겠다.
아, 좋아야지.
근데 뭐 아무튼 그래서
맞아 자, 자기 업으로 그렇게 인정받으면 너무 좋지.
어, 네.
진짜.
어,
그러니까 진짜 너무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내색은 어디서나 할 수는 없지만 어, 그냥 또 여- 이런 데에서 한번 이제 얘기하는 거죠.
응.
같이 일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거 아니야?
근데 뭐 그 한 편을 만들기 위해 뭐 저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뭐 PD도 있고 뭐 다 하니까 이제 다 같이 열심히 만든 회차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여기는 작가의 일이 되게 중요하고 작가 힘이 좀 세거든요.
음,
여기 이 프로그램.
어.
어 진짜 너무 뿌듯하다. 그래서 어디서 말은 하 진짜 못했지만 뭔가 여기에선 얘기해보고 싶었었어요. 저도.
네.
음.
네, 그러면 2025년도
네.
네.
한 해 시작할 때 뭔가 이렇게 세웠던 계획이나 품었던 목표를 혹시 이루신 것이 있는지 혹은 없다면 미처 하지 못 이게 끝이 아니니까.
네. 그쵸.
26년 거를 우리가 세우, 세워봅시다.
네, 네,
그럴까 봐요.
네.
네. 그럼요.
전 25년 사실 기억이 안 나요.
없어요. 예. 우미는.
세웠었던 것 같긴 한데.
아, 저는 그냥 딱 생각나는 거는 보고타죠.
음, 예.
보고타 갔다 온 거.
사실 저도 저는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있었는데 이게 이루어지려다가 살짝 이제 보류된 거야.
말았어요?
아, 보류가 아니고 살짝 delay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때는 뭐 우리가 뭐 100% 이룰 수는 없으니까
아.
어,
예를 들면 뭐 우리 뭐 제가 맡은 어떠한 셀이 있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번성을 해서 조금 수가 어, 기존 인원을 넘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잠깐 찍었다가 다시 뭔가 이게 제 개편과 어떠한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조금 내려와 있어요.
응. 수, 응. 어, 어,
그래서 2026년도는 그 수를 다시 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또
음, 음,
할렐루야.
우리 이 팀이 좀 더 좋은 어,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어, 됐으면 좋겠고 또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둘째가 이제
그쵸. 네. 네.
오호.
내년에 태어나기 때문에 음, 원래는 이제
아, 너무 부럽습니다.
내년에.
내년에 가지려는 계획이 있었는데
네.
어, 생각보다.
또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근데 사실 전혀 타이밍과 그런 게 아예 아닌데도
음,
음.
생겨서 저희도 좀 놀라워요.
음,
이렇게 뭐 다 아시겠지만 싱가포르 컨퍼런스에서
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음,
그런 너가 왜 그런 것들을 계산하고 있느냐라는 마음을 주셔서 가- 어, 그런 걸로 이제 했는데 그 시기가 아닌데도 딱 해서 그래서 2026년도 한 해는 저는 둘째 잘 하고 우리 또 우리 제 하는 일터 제 일들 그냥 그러면 아예 2026년도에 뭔가 계획과 뭔가 목표를
음. 네. 음. 오호.
음.
나눠봅시다.
네!
귀여워!
예. 희주.
아, 26년?
저도 내년에 아기 가질 거고요.
오, 둘째.
네, 둘째 계획하고 있고, 그래서 27년에 태어날 수도 있고, 그건 모르고, 아무튼.
음, 노력을 하는 시- 시작 월이 있나요, 혹시?
월이요? 저는 2월부터.
2월부터.
오,
네, 그렇고요. 어, 저도 저희 이제 교회 저 저의 셀 번성 지금이 다섯 명인가 나까지 고정 출석 10명 올해 그리고 어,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를 좀 더 확실하게 실행에 옮길 겁니다.
음, 음.
저는 그런 토퍼 사업 할 거거든요.
너무 좋아.
토,
토퍼 케이크에 꽂는 거.
토퍼.
아,
근데 저 이거의 최종 목표는 그, 그거예요. 공간 대여까지.
음, 임대업.
나중에. 음. 임대는 아니고 그런 막 파티 공간 대여 이런 거 있죠. 돌잔치 이런 거 위주로 해서 돌상까지 제가 다 디자인하고 그런 것까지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음.
스튜, 사진 찍는 스튜디오도 포함인 건가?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 돌상 그런 뭔가 하나의 어떤 그 컨셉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걸 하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간 대여의 초점보다는 그런
어, 코디네이터 말하는 거네.
어, 어,
거에 더 처음엔 케이크로 꾸미는 게 시작했다면 그게 이제 스케일이 커지면 이제 뭔가 돌상이 될 수도 있고 뭐 생일 그냥 근데 너무 커지고 싶진 않은데.
음. 약간, 그러니까 의뢰인이 예를 들어서 아 이렇게 조금 고전적인 거 하고 싶다 하면 이제 그런 식으로 뭔가 한복 막 이런 식으로 코디 해주고 막 돌상 이미지 해주고 막 이런 건가요?
왜 커지고 싶지가 않은 거야? 왜?
네, 근데 너무 그 사람에 맞춰서는 안 할 거고 힘들어.
어.
잘은 되고 싶지만 너무 피곤해지긴 싫다.
네, 딱 그런 1인 내에서 그치고 싶다.
소확행.
어. 근데 저도 뭔가 한이 만약에 진짜 더 크게 꾸시게 하면 키우는 거고, 근데 일단 그냥 제 소망이 그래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좀 시작하는데 처음부터 크게 하는 건 사실 저도 <laughs> 자신이 없어서 일단 조그맣게
음,
음, 응, 응원하겠습니다.
하다가 그걸 실행에 옮길 겁니다. 네! 저한테 주문해 주세요.
오,
너무 좋아요.
할인해 드릴게요.
하이, 하이레 드린다고?
할인해 드릴게요. 더 그냥 드릴게요.
근데 토퍼 만들어 본 적 있어요?
그냥 뭐, 네. 그냥 지인들 만들어주고 하일이 돌잔치 때 하고 정도?
어, 아, 오.
그건 뭘로 만들? 직접 이렇게 오리는 건 아니잖아.
원래는 그 하나 커팅기를 사서 할 건데 지금은 커팅기 사진 않았으니까 다 그냥 오렸는데
음, 손으로 직접. 커팅기면 그냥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잘라주는 건가?
이렇게 이렇게 그려 나가면서 잘라요, 지가.
3D 코팅기 같은 게 있는 거?
어, 그러니까 어, 뭘로 코팅하는 거야?
어, 이렇게 칼 같은
레이저로?
아,
칼 같은 게 있어요. 칼 연필처럼 생긴 칼이 있어요. 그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다 잘라요, 이렇게.
아. 그래, 그래. 뭔지 알겠다.
근데 갈 수 없는 길이 있을 거 아니야. 또 글자마다, 모양마다.
그러니까 그걸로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그걸 잘 본인이 그 순서를 다 외워요.
아, 진짜 똑똑하다.
어,
음. 네. 아무튼 그거랑 숫자 부흥 세 개는 해야 되나?
응원하겠습니다. 예,
아, 둘째.
어,
세 개네.
예.
음.
네.
둘째.
세개네.
이거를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로 삼아.
목포.
네, 목표를 삼겠습니다.
우리 우매님.
아, 목표 너무 어렵다.
그냥 소망?
저는, 저는 사실 어제, 어제 설교 말씀이 너무 우울했거든요.
우울했다고요?
네.
음,
열매.
아, 열매.
음,
그래서, 아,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무슨 열매를 맺고 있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막, 아, 막 너무 슬퍼졌었어요, 좀.
아,
어,
네, 슬프고 좀 우울했어요.
진짜.
아, 뭐 사실 되게 우울해할 새가 없었어가지고 <laughs> 정신없어서 막 왔다리 갔다리 하긴 했지만 일부러 약간 안 들리, 안 들리, 안 들리 했, 음, 안 들리.
음. 안 들리. 어, 진짜 오랜만이다. 안 들리.
어, 얘 안 들리, 에. 그래가지고 아무튼 저는 일단 저도 둘째를 가질 거고요.
예!
둘째를 무조건 가져야만 하고요.
언니랑 교동 안고 싶어요. 네.
내년이면 이제 저희 첫째 애기가 그 일곱 살이거든요. 그럼 후년이면 이제 초등학생 가요.
초등학교. 학부모 대신에.
그래가지고 학부모가 완벽한 학부모가 되는데 그래서 1년 동안
음.
다들 놀라시겠다. 이 얼굴에 초등학교 학부모 아니야?
그니까.
그래서 <laughs> 1년 동안 많은 추억을 좀
첫째를 몇 살에 낳죠?
스물여덟?
29에.
아, 그렇게 빠르진 않았구나.
그쵸. 그렇게 완전 빠른 느낌은 또 아니에요.
우리도 금방 초등학교 학부모 되겠다.
맞아요.
금, 금방? 너무 많이 남지 않았어?
네,
<laughs> 너무 많이 남았는데 우리는? 채은이는 내 이제 일곱 살이고 우리
근데 난 채은이가 벌써?
아, 웃겨. 아, 이게 좀 말이 안 돼.
이런 느낌이야. 어.
어.
우리도 벌써 이럴걸요?
좀 말이 안 돼요. 좀.
오빠 그때 셋째가 막 세 살이고 그럴 거예요.
셋째. 아, 부럽다. <laughs> 아, 나도 셋까지 낳고 싶어. 나 진짜 무조건 딸은 둘이고 싶어.
나도! 네.
아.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둘째를 가질 거고, 이제 내, 그 내년에 어쨌든 일곱 살 미취학 아동의 이제 마지막 해니까 그때 진짜 많은 좀 추억을 남기고 싶고,
아, 오.
어
음, 어, 아, 너무 부담스러워요. 다음은 내년.
26년.
건이는 한번
25년부터 얘기를 할까요? 2025년의 목표는 이제 사실 다이어트가 제일 컸죠.
아.
어 성공했네.
아, 그치.
네, 건강
어 몇 킬로 뺐지?
야, 제일 부럽다.
거의 한 지금 10, 지금 15kg 빼고 유지
와,
진짜?
15kg.
미쳤다.
와.
유지 유지 중이죠.
와, 지금 몇 킬로세요?
그러니까 유지가 힘든데 잠깐
82kg예요.
그럼 그때 거의 100킬로 가까이
키가
근
그때 97 형네 집에서
됐었어?
0.1톤 됐네.
몸무게 쟀을 때가 97kg였으니까
0.1. 벌써? 하긴 근데 키가 엄청 크니까.
대박이다. 그니까.
3월 달부터 했었으니까 지금 네.
어, 0.1톤에서 0.08톤으로 내려왔네.
네.
저는 26년도는 저희는 뭐 감사하게도 또 둘째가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둘째 잘 어, 출산하고
몇 월 출산이죠?
5월 예정입니다. 5월 예정해서 출산해서 하고 또
음,
너무 좋을 때 태어난다.
예, 그래서
부럽다.
언니, 뭐 부러요. 우리도 내년에 가질 건데.
맞아. 그래서 이제 이제 내 가족이 되는데 내 가족 건강하게 제가 잘 책임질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와, 내 가족. 완전체다. 아, 아직.
이야.
책임지는 것 자체가 열매고 책임지는 것 자체가 이제 제 역할이기 때문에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첫째 계획이고 목- 계획이자 목표입니다. 그리고 방금 뭐 희주도 그랬다시피 저도 셀을 맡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우리 셀이 뭐 진짜 눈에 보이는 숫자적으로 얘기하면 20명 이상이 딱 되는 게 목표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셀이 서로 진짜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기쁨으로 하나 될 수 있는 어, 해가 됐으면 좋겠고 또 일터 제 또 제 업이 배우고 또 그렇다 보니까 어, 이 저희가 찍는 이것들이 정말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고 사람들이 보면 편안해질 수 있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고 저라는 사람도 제 본업에서도 좀 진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 그 시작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요.
응.
그래서 그러한 2026년도 한 해가 됐으면 목표나 계획이 있어야지 인생을 잘 사는 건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도요. 전 목표 없이 살거든요.
여전 그게 큰 가이드라인이지 솔직히 여러분도 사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뭐 지금 뭐 30 몇 년간 사, 살면서 계획대로 된 게 진짜 극소수입니다. 근데 그게 실패했냐? 아니요. 그게 오히려 더 좋은 방향으로 어, 다른 모습으로 이루어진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꼭 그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했던 대로 되지 않는 게 곧 인생의 실패, 그 해를 잘못 살았다는 잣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맞아. 저는 목표 지향적인 사람들 보면 너무 신기해요.
음. 근데 오히려
자꾸, 어.
음,
그거에 스트레스 받잖아. 꼭 내가 이 계획한 대로만 사라져야 돼. 이건 스트레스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엄청난 완벽주의자고 엄청 자기를 통제를 잘하는 사람일 것 같아서
음,
음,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본, 자, 본인은 안 힘들겠지만 그냥 저, 저 같은 애들이 봤을 때.
음.
음. 좀 자기 자신과 그 계획에 좀 융, 유도리가 있으면 아 그래 이렇게 흘러 내가 기- 내가 계획하고 생각했던 건 이 길이지만 이 길로 흘러간다고 그 틀린 게 아니다.
그럼요. 맞아요.
음.
꼭 이 길로도 어떠한 어, 길로 인도되어질 수 있다. 그래서 마음을 좀 편하게
맞아요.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도 한 해가 우리, 우리가 2025년도를 한 해를 그래도 잘 버텼고 잘 살아왔기 때문에 내년을 계획할 수 있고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여러분 너무 한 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한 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너무나 다, 예, 진짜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한 아이의 엄마 아빠들로서 또 많은 영혼들을 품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품고 있는 또 리더들로서 또 본인 일터에서 또 큰 일들을 맡고 있는 하나의 우미, 하나의 희주, 하나의 이삭, 하나의 건희로서 또 살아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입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모두들, 모두들 건강하세요.
아,
아니, 나 감사 얘기할 거야.
아프지 마시고.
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네.
저는요, 일단 둘째를 갖고,
프로그램 매출 30억.
광고, 아?
아, 내 돈이 아니니까.
그치.
아,
남을 윤택하게 하는 삶도 행복하죠. 근데, 어, 아, 진짜 너무 어렵네. 왜 이렇게 어렵냐? 다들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어려워.
엄청 계획대로 이렇게 좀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안 될 수도 있잖아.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아까 오빠가 얘기한 것처럼,
응, 응.
응.
어, 그럴 때 또 좋은 때가 있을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제 마음을 돌리기까지 어떤 사람은 10이라는 힘이 필요하면은 아, 그냥 한 10 정도만 하면 그렇게 마음이 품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저는 100이 들어요.
어,
음.
아,
그래서 저는 좀 드, 방금 든 생각이 뭐냐면 어, 내가 믿음이 되게 없는 사람인가 보다. 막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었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렇게 마음을 돌이키기까지가 진짜 백이 걸 있어야 돼요. 백이라는 힘이. 그러니까 그걸 다 소진해 버리는 거야.
음.
그걸 하면은 이렇게 마음을 내려놓고 그렇게 하기까지가 너무 많은 큰 에너지가 소진이 되어버리는 사람이라서 일단은 그래서 저는 이렇게 뭔가 섣불리 계획하는 게 엄청 힘들어요.
아, 음, 음,
그게
음.
음.
안 될 때 내 마음을 주- 잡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아,
응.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어떻게 너무 힘들어.
안 해도 돼.
<laughs> 아니 근데 해야 해야 뭔가 썸
승에 또 살 것 같아?
어 해야 아니 근데 분명 나 같은 사람
오.
Just in my
있을 걸?
아, 맞아요.
dream.
근데 이 목표 계획 자체 세우는 게 스트레스긴 해. 근데 이거를 굳이 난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
예, 우리가 어, 생각해요.
야 갑자기
나도 그래.
왜냐하면 근데
나 원래 안 잡아.
사투리를. 아
어느 정도의 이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어떠한 그런 마음가짐을 갖자는 거죠.
응.
음.
응, 그자. 그냥 마음가짐 정도라 생각해요.
네.
저는
네!
담배 피시는 거예요? 아, 옛날 습관.
저는 아 나 저 할게요. 일단 내년에 셀을 맡을 거예요.
오.
근데 진짜 저한테 힘을 줄 수 있는 제자 한 명을 세울 거예요. 딱 한 명.
오.
나도 이거 추가해주세요.
씨. 딱 한 명.
혼자 욕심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벌써 다섯 개.
다섯 개 됐어, 다섯 개.
아니 계획 잘 짜네.
아, 좋아요, 좋아요. 많으면 좋지.
아, 전, 네, 저는 안 이루어졌을 때 스트레스 그렇게 안 받아가지고.
디테일하게 짜는 거야, 그게. 어, 어, 좋아요.
그니까요. 아 진짜 너무 부러워. 저는 안 이루어질 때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아, 근데 이건 저도 똑같이 부수적인 목표에 있어요. 똑같이 이 이야기는, 예, 예.
그죠 그죠. 있죠 있죠. 근데 이제 그 때를 지는, 지나셨죠. 워낙 이제 리더 생활 오래 하셨으니까. 근데 저는 이제 시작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시작을 할 건데 딱 한 명.
어,
한 명이 시작되는 거지.
아, 어. 그죠. 그 사람.
어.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이랑 진짜 할, 뭐라도 할 수 있겠다.
간이고 쓸개고 다 줄 수 있는 사람.
어, 내가 이 사람이랑 뭐 해보고 싶다. 나 이
음,
오,
사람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음.
오,
확신을 줄 수 있는 그 단 한 한 사람을 올해 만날 거예요.
오.
아멘.
아멘!
여러분, 아멘이라는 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될
친절하다.
진짜 친절하다.
것입니다라는 선포입니다.
네. 아, 너무 힘드네요.
네.
계획 하나 짰는데 이렇게 진이 빠지네요.
아, 좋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요. 둘째 갖고 그 한 사람.
음, 좋다.
음.
그 한 사람.
여러분, 한 해 동안 사시느라, 한 해 동안 버티시느라, 한 해 동안 열심히 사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우리 아시겠지만 하나의 엄마, 아빠로서 또 교회의 한 일원으로서 또 각자 일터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으신 분들로서 사시느라 버티시느라 고생 너무나 많으셨고 무엇보다도 우미로서 희주로서 건희로서 이삭이로서 사느라 너무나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2026년도 방금 선포했던 거, 방금 말했던 것들 진짜 다 이루고 이루지 못하더라도 그 모든 게 더 좋은, 더
우는 줄 알았어. 아멘.
아멘!
어, 좋은 길로 음, 어, 해도
하나님이 그렇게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지만 그리하셨으면 좋겠다.
아멘! 주여! 그것을
이렇게 외쳐볼까? 20, 2025년 안녕 20, 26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치 이치 지금 들어와.
아, 해볼까요? 2025년 안녕.
잘 가. 바이바이.
2026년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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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하자고.
끝. 아, 배고프다.
참.
언제 오지?